하루 평균 이용객이 단 천여 명에 불과한 케이티엑스 공주역을 활성화하기 위해 공주시와 논산시, 부여군이 손을 맞잡았습니다. 이에 논산과 부여가 우선 역명부터 바꾸자 제안했는데 공주시는 아직 이르다는 입장입니다. 박선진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십오 년 문을 연 케이티엑스 공주역. 충남 남부권 유일한 고속철도역이지만 충남연구원 추산 결과 지난해 하루 평균 이용객은 천 명을 가까스로 넘겼습니다. 한국철도공사의 공식 집계는 이용률이 더 떨어집니다. 연간 이용객이 광주 송정역의 사십이분의 일, 가까운 익산 서대전역보단 이십분의 일 안팎이고 심지어 논산역의 육분의 일에 불과합니다. 저조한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공주시와 논산시, 부여군이 손을 잡았습니다. 역 접근성 향상을 위한 교통망 개선 방안 등을 협력해 나간다는 계획인데 논산과 부여는 역 명칭부터 바꾸자는 제안을 먼저 내놨습니다. 케이티엑스 공주역을 통해 가까운 논산과 부여를 쉽게 찾을 수 있는 만큼 역명에 논산 부여를 함께 써 인지도와 이용률을 높이자는 겁니다.
우리 훈련소가 있고 또 면회객을 포함해서 일 년에 백만 명이 넘는 그런 많은 분들이 우리 논산을 방문할 수 있는 이 열차를 타면은 공주뿐만이 아니라 공주, 논산, 부여도 갈 수 있구나, 이런 인식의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것.
인근 지역 주민의 역명칭 개정 공감대 형성을 통해서 공주역 명칭에 논산 부여를 포함하는 것도 인지도도 높이고 이용률도 높이는 하나의 중요한 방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역명이 바뀌면 현재 공주만 오가는 대중교통 노선에 논산과 부여로의 노선도 신설 가능해지는 등 교통망 확충 면에서 긍정적 효과도 예상됩니다. 하지만 공주시는 역 활성화가 우선이라는 입장입니다. 역 이용객들이 늘어 역명 변경에 대한 요구가 커진 이후에 고려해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.
공주 시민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논산 시민, 부여 군민, 또 충남의 서남부권의 여러 지자체분들이 좀 활용을 해서 공주역이라는 명칭이 좀 불편하다 소리가 나오면은 그때 가서.
각 지역민들의 공감대 형성도 넘어야 할 과제입니다. 충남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역명 변경이 역 활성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지역민들의 답변이 세 지역 모두 높았고 특히 공주시는 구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지난해 공주시민의 이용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등 인근 시군의 이용 수요는 눈에 띄게 저조한 케이티엑스 공주역. 역 활성화를 통해 지역 경제 상생 발전이 가능한 만큼 지역민들의 공감대를 바탕으로 충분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박선진입니다.